안녕하세요. 네. 아, 손 관리 받으, 아, 혹시 어제 저녁에 전화 주신 분, 그쵸? 맞으시죠? 아, 목, 목소리가 비슷해가지고. 네. 아, 그러면 처음 오신 분이시죠? 네, 그러면은 다른 샵에서 손 관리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아, 완전 처음이에요? 네. 네, 그러면은 몇 가지만 이렇게 물어보고 바로 관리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기 난로 있으니까 손 좀 녹이면서 편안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네. 어, 몇 가지만 물어볼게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네. 음, 그리고, 어, 생년월일, 주민등록번호 앞자리 여섯 자리만 알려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어, 손, 손에 땀이 많이, 많으신 편이에요? 아니면 되게 겨울만 되면 쩍쩍 갈라지는 그런 건조한 타입이세요? 음, 건조하시구나. 그 겨울에 되게 힘들겠어요, 그쵸? 저도 약간 제 동생은 되게 다한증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손이 엄청 겨울이어도 차갑게 축축해요. 그것도 안 좋은데 건조한 건 정말 아, 힘들어요. 핸드크림을 발라도, 그쵸? 네. 그래서 겨울 되면 관리를 받으시러 오시는 분들이 되게 좀 많아져요. 네. 아니, 아니요. 좀 더 손 녹이시고 천천히 해도 되니까 네, 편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아, 혹시 손 관리 받으실 때 지금 투명 매니큐어 바르고 계셔가지고 그 손 관리 받으실 때는 지우고 하는 것도 좀 괜찮거든요. 꼭 지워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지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그냥 리무버 챙겨놨거든요. 그래서 지우실 거면 네, 지우고 시작하셔도 돼요. 여기 있습니다. 마침 새 거 꺼내놨는데 다행이네요. 그러면은 이걸로 발라주세요.
아, 맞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벤트를 하거든요. 큰 건 아닌데 작은 이벤트인데 혹시 그 주소랑 전화번호만 알려주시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주소랑 전화번호만 알려주시면 나중에 그 추첨을 통해서 선물이 있거든요. 되게 커요. <laughs> 뽑는 그 인원은 별로 안 되는데 선물은 되게 큰 걸로 준비했거든요. 네, 혹시 하, 안 하셔도 되는데 하실 거면 주소랑 전화번호 알려주시면 돼요. <laughs> 네, 그러면은 알려. 네. 아하. 아, 여기랑 되게 가까운 데 사시네요. 음, 네, 그리고 전화번호, 네, 휴대폰 번호로 하면 돼요. 네, 그러면은 맞아, 만약에 나중에 당첨되신다면 문자로 연락이 갈 거예요. 네, 그러면은 문자나 전화로 저희에게 답을 주시면 되니까 <laughs> 당첨되길 바래요. 그다음에 이제 관리 해볼까요? <laughs> 아, 오늘 첫 손님이세요. 그래서 지금 다 완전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거든요. <laughs> 네, 여기 편안하게 앉아주시면 돼요. 손, 손이 건조하다 하셨으니까 되게 촉촉한 제형으로 관리, 마사지 해드릴게요. 어떤 향기가 좋으세요? 제가, 아, 잠시만요. 제가 여러 가지 보여드릴 테니까, 아니, 제 손에 짤 테니까 마음에 드시는 향이 있으면 그걸로 오늘 관리 들어갈 거예요. 네, 잠시만요. 처음에는 이거는 정말 아무 향도 안 나는 건데 보통 되게 인조적인 그런 핸드크림 할 때, 핸드크림 바르실 때도 냄새 같은 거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관리 받으실 때도 이런 무향 제품을 쓰시거든요. 향이 전혀 안 나요. 그래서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제품이긴 해요.
아니면은 지금 새로 나온 게 벚꽃 향기가 나는 제품이 하나 들어왔거든요. 이건 아직 아무한테도 쓰지 않은 거예요. 한번 맡아보실래요? 이 향 어떠세요? 괜찮아요? 아, 그럼 그냥 이걸로 할까요? 다른 것도 많은데 한번 보셔도 되는데. <laughs> 그렇게 마음에 드세요? 그러면은 오늘은 이, 이 제품으로 첫, 첫 개봉을 하네요. 이걸로 그러면 하도록 할게요. 네, 손 펴주시고 편안하게 힘 빼주세요. 괜찮아요. 아, 이 의자가 침대 형식으로 아예 눕혀질 수 있거든요. 손 관리 받으시면서 이렇게 잠깐 취침, <laughs> 취침? <laughs> 잠깐 눈 감으시고 노래도 틀어드려요. 네, 편안하게 그냥 있어주시면 되니까 침대 각도로 맞춰드릴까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손이 되게 건조할 때는 <clears throat> 손 씻고 나서 핸드크림 바로 발라주셔야 돼요. 다 손 완전 바싹 말리고 찬바람 맞는 순간 바로 손이 아시죠? 완전 어떤 부분은 막 따갑지 않아요? 그쵸? 맞아요. 그럴 때는 진짜 가방에 핸드크림 하나씩은 꼭, 꼭 가지고 다녀야 돼요. 화장실에서 손 씻고 다 말리고 바로 발라줘야지 피부가 보호가 되거든요. 이미 다 말리고 찬바람 쐬시면 피부가 네, 상처받아요. 네, 그러면은 이걸로 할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지금 제가 누르는 이 부분 자주 눌러주시면 혈액순환에 되게 도움이 잘 되거든요. 시원하시죠? 맞아요. 이 부분 되게 자주 자주 해주시면 효과가 되게 좋거든요. 그냥 손, 손이 심심할 때 여기를 꾹꾹 눌러주시면 몸에도 좋고, 여기 샵 다니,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 막 오래 다니신 분들은 막 이런 저희들이 하는 걸 다 외워, 외워가지고 혼자 있을 때도 혼자 손 마사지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괜히 막 몸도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건강해지는 기분이 난다고. 손만 잘 이렇게 잘 지압해주셔도 되게 은근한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네. 고객님은 되게 성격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laughs> 어때요? 처음 관리 받아보시는 기분이? <clears throat> 저도 샵 열기 전에 그 케어 받으러 많이 다녔었거든요. 근데 처음 갈 때는 좀 약간 쑥스럽고 제 손을 다른 분한테 맡긴다는 게 <laughs> 막 부끄럽기도 하고, 아, 손 집에서 좀 손 관리 좀 하고 올걸 <laughs> 관리 받으러 오면서 막 이런 생각하고 그랬었는데 되게 많이 다니, 많이 다녀보신 분 같아요. 여유가 느껴지시는데. <laughs> 손이 되게 예쁘세요. 되게 길고 얇으세요. 막 전 되게 짧죠. <laughs> 손이 되게 작은 편이라서.
아, 피아노 치세요? 아, 왠지 손톱이 되게 손톱도 예쁘신 편인데 짧게 깎으셨더라고요. 음, 아, 진짜요? 전 초등학교 때 옛날에 피아노 한번 배워봤었는데 그냥 제 뭐라 해야 되지? 제 성격에는 잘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러시구나. 어, 되게 들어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 제품도 써볼게요. 되게 미끌미끌하죠? 이 제품이. 근데 이거 하고 나시면 손이 되게 촉촉해져 있을 거예요. 손 씻고 나서도 여기 오일 성분이 되게 좋은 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손 씻고 나서도 촉촉함이 오래 남아있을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단계. 잠깐만. 이제 정리하는 단계로 넘어갈게요.
네, 이제 일어나셔도 돼요. <clears throat> 되게 좋으시죠? 몸이 나른해지지 않아요? 그쵸? 이거, 아, 그리고 이거 아까 고객님이 좋다고 했던 벚꽃 향기 이거 핸드크림도 있거든요. 크기는 크진 않은데 그래도 이거 드릴게요. 비밀이에요. <laughs> 저희 사장님이 아시면 큰일 날지도 몰라요. 이거, 네, 이거 드릴게요. 챙겨가세요. 다음에 오실 때도 이 향이, 제가 혹시 아니고 다른 분이 하더라도 이 향기가 좋았다고 말씀하시면, 네, 이 제품으로 바로 관리 들어가니까, 네, 그렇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저는 주말에는 일요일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평일에는 월, 수, 금, 월, 수, 금, 일요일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laughs> 어, 저도 되게 좋은데요? 네. 저 있을 때 오셔도 좋아요. 그러면은 앞으로 더 좋은 제품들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처음이라서 그냥 기본 라인으로 했거든요. 네. <laughs> 좋으셨나요? 네, 그러면은 이제 카운터로 가셔서 계산하시고 가시면 되세요. 네. 아, 네, 잠깐만요. 네, 그러면은 카운터로 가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어떠셨어요? 괜찮았어요? 아, 진짜요? 그러면은 계산은 뭘로 하실 거예요? 아, 카드로? 네. 잠깐만요.
네, 이거 <clears throat> 저희 샵에서 고객님들 관리하는 정보 카드인데 앞으로 이 카드만 주시면 저희가 다 기록 같은 거 저장해 놓거든요. 그래서 누적으로 막 몇 번 오시면 어, 쿠폰 같은 것도 드리고 상품도 드리니까 앞으로 저희 가게 오실, 저희 샵에 오실 때 이거 갖고 오시면 네. 네. 아, 아, 안 가지고 오셔도 돼요. 그 전화번호 치면 바로 뜨기 때문에 네, 이게 이 카드가 더 빨리 편하게 되는 거라 가지고 음. <laughs> 네, 추우신데 조심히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이걸로 발라주세요. 아, 맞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벤트를 하거든요. 큰 건 아닌데 작은 이벤트인데 혹시 그 주소랑 전화번호만 알려주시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주소랑 전화번호만 알려주시면 나중에 그 추첨을 통해서 선물이 있거든요. 되게 커요. <laughs> 뽑는 그 인원은 별로 안 되는데 선물은 되게 큰 걸로 준비했거든요. 네, 혹시 하, 안 하셔도 되는데 하실 거면 주소랑 전화번호 알려주시면 돼요. <laughs> 네, 그러면은 알려. 네. 아하. 아, 여기랑 되게 가까운 데 사시네요. 음, 네, 그리고 전화번호, 네, 휴대폰 번호로 하면 돼요. 그 겨울에 되게 힘들겠어요, 그쵸? 저도 약간 제 동생은 되게 다한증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손이 엄청 겨울이어도 차갑게 축축해요. 그것도 안 좋은데 건조한 건 정말 아, 힘들어요. 핸드크림을 발라도, 그쵸? 네. 그래서 겨울 되면 관리를 받으시러 오시는 분들이 되게 좀 많아져요. 네. 아니, 아니요. 좀 더 손 녹이시고 천천히 해도 되니까 네, 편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아, 혹시 손 관리 받으실 때 지금 투명 매니큐어 바르고 계셔가지고 그 손 관리 받으실 때는 지우고 하는 것도 좀 괜찮거든요. 꼭 지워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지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그냥 리무버 챙겨놨거든요. 그래서 지우실 거면 네, 지우고 시작하셔도 돼요. 여기 있습니다. 마침 새 거 꺼내놨는데 다행이네요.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네. 아, 손 관리 받으... 아, 혹시 어제 저녁에 전화 주신 분, 그쵸? 맞으시죠? 아, 목, 목소리가 비슷해가지고. <laughs> 네. 아, 그러면 처음 오신 분이시죠? 네, 그러면은 다른 샵에서 손 관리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아, 완전 처음이에요? 네. 네, 그러면은 몇 가지만 이렇게 물어보고 바로 관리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기 난로 있으니까 손 좀 녹이면서 편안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네. 어, 몇 가지만 물어볼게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네. 음, 그리고, 어, 생년월일, 주민등록번호 앞자리 여섯 자리만 알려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어, 손, 손에 땀이 많이, 많으신 편이에요? 아니면 되게 겨울만 되면 쩍쩍 갈라지는 그런 건조한 타입이세요? 음, 건조하시구나. 네, 그러면은 맞아, 만약에 나중에 당첨되신다면 문자로 연락이 갈 거예요. 네, 그러면은 문자나 전화로 저희에게 답을 주시면 되니까 <laughs> 당첨되길 바래요. 그다음에 이제 관리 해볼까요? <laughs> 아, 오늘 첫 손님이세요. 그래서 지금 다 완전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거든요. <laughs> 네, 여기 편안하게 앉아주시면 돼요. 손, 손이 건조하다 하셨으니까 되게 촉촉한 제형으로 관리, 마사지 해드릴게요.
어떤 향기가 좋으세요? 제가, 아, 잠시만요. 제가 여러 가지 보여드릴 테니까, 아니, 제 손에 짤 테니까 마음에 드시는 향이 있으면 그걸로 오늘 관리 들어갈 거예요. 네, 잠시만요. 처음에는 이거는 정말 아무 향도 안 나는 건데 보통 되게 인조적인 그런 핸드크림 할 때, 핸드크림 바르실 때도 냄새 같은 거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관리 받으실 때도 이런 무향 제품을 쓰시거든요. 향이 전혀 안 나요. 그래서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제품이긴 해요. 아니면은 지금 새로 나온 게 벚꽃 향기가 나는 제품이 하나 들어왔거든요. 이건 아직 아무한테도 쓰지 않은 거예요. 한번 맡아보실래요? 이 향 어떠세요? 괜찮아요? 아, 그럼 그냥 이걸로 할까요? 다른 것도 많은데 한번 보셔도 되는데. <laughs> 그렇게 마음에 드세요?